안녕하세요, 광철물입니다. 오늘은 요 테프론 테이프 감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테프론 테이프는 배관 부속을 연결할 때 이렇게 물이 새지 않기 위해서 감아주는 거죠. 이 테프론 테이프도 그냥 감는 것 같지만 다 방법이 있습니다. 다 방법이 있죠. 처, 어떻게 감아야 되면, 첫 번째, 처음 감으실 때 이렇게 앞에 나사 한두 개 정도는 비워두고 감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사가 나중에 잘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막 이렇게 뭉태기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부속이 연결할 때 이걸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한두 개 정도 비워두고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두 개 정도 연결 남겨두시고 앞으로 또 이렇게 막 이렇게 감으시게 되면 나중에 이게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앞에 한두 개 정도는 남겨두고 감으시고, 그 다음은 요것도 감는 방향이 있어요. 지금 나사가 이렇게 이렇게 조여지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이걸 감아주, 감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감아주셔야 이거를 부속 연결할 때 이런 식으로 말려 들어가면서 꽉 조여지게 되죠. 근데 이걸 이렇게 안 감고 반대로, 반대로 안 감아봐서 어색하네요. <laughs> 반대로 이렇게 감으시게 되면은 이렇게 감았어요. 이게 들어가면서 꽉 안 조여지고 얘가 이걸 이렇게 풀어요. 이렇게 이렇게 풀어요. 그래서 이걸 쪼으실 때는 반드시 한 두 개 정도 후에 돌아가는 방, 감는 방향으로 감아 주셔야 됩니다. 감는 횟수는 한 열다섯 바퀴 정도. 근데 요거는 요런 거는 이렇게 쉽죠. 이렇게 열다섯 바퀴 그냥 감으시면 돼요. 근데 보일러 보일러에 내가 이렇게 감고 싶은데 이게 이쁘게 안 돼요. 자꾸 이렇게 걸려요. 이렇게. 그럴 때 어떻게 하시냐? 공구 중에 가장 기본적인 공구, 요 드라이버가 다 있죠. 드라이버에 감아주세요. 자, 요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감으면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으면 되는데, 나는 급하다, 그리고 전동이 있다 그러면은 전동을 하셔도 돼요. 재밌어요. 요걸로 전동이 있잖아요.
됐죠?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감는 횟수는 한 열다섯 바퀴 정도요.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이, 삼, 사, 오 하고 부속을 이렇게 꽉. 아, 요거는 주름관 부속이에요. 이렇게 주름관을 이렇게 꽉. 네, 연-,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